연극계의 영원한 별 배우 윤석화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향년 육십구 세로 마지막 무대 인사를 남기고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연극 꿀맛으로 데뷔한 그녀는 한국 연극계의 일 세대 스타였습니다. 신의 아그네스, 명성황후 등 수많은 작품으로 무대를 지켰고 커피 광고로 온 국민의 사랑을 많이 받았죠.
저도 사실은 부드러운 여자예요.
무대 밖에 그녀는 두 아이를 가슴으로 낳은 따뜻한 엄마였습니다. 아이들이 나를 구원했다고 말하며 입양문화 개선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찾아온 악성 뇌종양. 하지만 그녀는 당당했습니다. 병원에서 연명하는 건 나답지 않다며 항암 치료 대신 가족의 곁에서 존엄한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. 스무 시간의 수술로 앞니가 모두 빠졌음에도 그녀는 암 말고는 건강하다며 씩씩하게 웃어 보였습니다. 그녀의 마지막 무대는 이천이십삼 년 연극 토카타였습니다. 단 오 분의 짧은 출연이었지만 관객을 향한 그녀의 마지막 사랑이자 배우로서의 숭고한 약속이었습니다. 배우는 배우는 사람이라며 마지막 순간까지 성장을 멈추지 않았던 윤석화. 이제 그녀는 가장 진실한 땅이었던 무대를 떠나 하늘 위 새로운 무대로 향했습니다.